아니 그러니까 간다고 하잖아요. 장청경찰서 왜 내가 지목을 한 사람을 안 데리고 가냐고요.
아니, 가지 마시고 지금 신분, 신분 확인할게요.
아니 그러니까 신분증 확인해준다니까 간다고 하잖아요.
아, 저도 똑같이 할게요.
간다고 하나 예, 하세요. 자,
지금 여러 번 말씀드렸고 신분증 지금 지금 몇, 예, 몇십 분째 얘기하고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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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증하고 있죠. 자, 이, 이 경, 경찰관 소속과 이름을 한번 바꿔주겠어요?
저는 청진파출소 이영주 경장입니다.
네, 경장이시고.
그리고 지금 선생님께 신- 신분증 제출을 요구하고 있어요.
예, 제가 이분들이, 이분들이 저를 폭행을 하고 저한테 여기 단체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저 와가지고 집단적으로 하고, 어?
예.
저 영상을 초상권을 침해를 했어요. 근데 만약에 저 행위가 이 경찰관들은 지금 여기 보십시오. 예, 여러 경찰들이 있는데도 묵묵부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한 시간째예요. 그래서 나는 이 경찰 보고 그랬어요. 저 사람들을 같이 난 조사를 받기 위해서 지구대로 가서 난 조사를 받겠다. 근데 이 경찰관은 엉뚱한 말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저희 말씀드릴게요.
예, 예, 가세요.
제가 말씀, 아니, 신분증 먼저 볼게요.
그러니까 같이 밖에 걸어가면 되잖아요. 같이 가시라니까요. 예, 가요, 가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지정한 사람 같이 가세요.
저, 예, 저도
네, 알겠습니다.
주목하셨어요?
예,
있어요.
주목하셨어요?
지목했습니다. 경찰관, 이 영상에 다 남겼어요.
아, 지금 가실 거예요?
만약에 이 영상에 남긴 지목한 사람이 만약에 한 사람이라도 데꼬지 않다면 이 경찰관들 갖다 직무유기로 저는 고소를 할 겁니다. 나 분명히 말할 거예요. 고소유기로, 어? 어, 직무유기로 난 고소할 거예요. 어, 아니, 알았어요. 다 끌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왜 나를 왜요? 같이 가야지. 원칙인 거 아니에요? 뭐예요, 지금?
갈 때 같이 가세요, 그럼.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편파적인 거잖아요, 이게. 아니, 지시 내렸어요? 지시 내렸어요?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제가 있으면 잡아가라 했죠? 그리고 어떤 행위가 있으면 나한테 하라니까요.
저희가요.
근데 저 사람들 내가 지목을 했는데도 왜 그러냐고요, 경찰관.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경찰관을 비하를 했어요, 욕을 했어요, 정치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뭐를 했냐고. 아니, 멀쩡히 서 있는 사람한테 나한테 폭행을 가하고 나한테.
지금 사실 확인 중이니까요.
아니, 그러니까요. 지목을 하지. 여기서 이야기를 왜 합니까? 경찰서에서 해야지.
이따, 이-
아니, 여기서 왜 이야기를 해요, 경찰관?
이따 가실 때 저희들 같이 가시면 됩니다.
아니, 그래요. 나 안 가, 안 가는 사람, 어디, 안 가니까 여기 있을 때. 그러니까 왜 여기서 소- 소통을 하고 있습니까, 경찰관? 아니, 왜 소통을 합니까? 아니, 내가 지목을 했잖아요. 지목을 하는데, 경찰관, 경찰관 매뉴얼 한 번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내가 폭행을 제가 현장에서 다쳤어요. 어떻게 됩니까?
네, 피가 있으시면 상대방 지목을 하시면은 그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야죠.
네. 예, 그러고 나서 현행범이죠. 네. 그럼 사실관계가 지금 한 시간째 이어진다고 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편집파출소?
잠깐만, 잠깐만. 더 이상, 더 이상 얘기하지 마시고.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니, 저 질문하고 있어요.
자, 자, 제 얘기 들어보세요.
아니, 저 질문하고 있어요.
자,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아니, 왜 저기서 한 시간째 지금 이 상황을 만들고 있어요?
자, 우리 저, 저기 저쪽에 다 신분 다 확인됐습니다.
내가 지정, 내가 지정을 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같이 가서 조서를 받아야 돼요.
자, 우리 선생님 신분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조서를 받으라니까요, 가서.
고소 받고 안 받고는 우리가 판단할 테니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아니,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 내가 고소를 했는데요. 고소를 했잖아요.
예.
고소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시라고.
아니, 고소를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 고소를 했죠.
자, 우리 선생님 신분증 내세요.
아니, 고소를 했죠. 아니, 내가 준다고 했어요. 이 영상 다 남겨놨다니까요. 준다고 했으니까, 거기 가서 다 사람들 다 데리고 가요.
아, 자, 그러니까.
아, 만지지 말라고, 이 양반아. 왜 나를 만지냐고요.
경찰 얘기 좀 들어요.
예?
본인 얘기
아니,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내가 누구를 뭐, 한 게 아니고, 내가 만약에 맞고 그러면, 평가.
말하잖아요. 지금 들어요.
분명히
예, 알았어.
말하지 말고.
말씀드렸어요.
네.